모든 도수치료가 효과적인 건 아닙니다. 골반부터 시작해서 이 허벅지 외측에 있는 근육과 엉덩이 쪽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아주 심한 경우에는 주사를 맞죠. 근데 이게 근본적인 치료는 아닙니다. 이제는 치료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스트레칭과 도수치료가 장경인대 마찰증후군에 도움이 될 것인가 얘기를 해보면, 근막 이완과 유착박리의 치료적 역할을 살펴보면 장경인대 마찰증후군을 치료할 때 도수치료가 굉장히 중요한 치료 중에 하나입니다. 매우 중요한 보조 치료 중에 하나지만 그 방식하고 적용 부위가 어떻게 됐느냐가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일단은 장경인대는 혼자 똑 떨어져 있는 그런 조직이 아니거든요. 그림 보시면 대퇴 외측근, 그리고 대퇴 이두근, 중둔근도 있고 대둔근도 있어요. 이런 여러 근육하고 서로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근육들을 대상으로 근막이완을 전체를 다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장경인대만 딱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근육을 대상으로 전체적으로 치료를 해줘야만 장경인대가 긴장이 줄고 통증이 완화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만성으로 진행하는 장경인대 증후군 경우에는 장경인대가 대퇴 부위를 통과하는 부위에서 두꺼워지고 뻣뻣해지고 안에 물이 고이고 유착이 되는 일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때는 어떤 도구를 이용해서 유착을 박리시키고 줄어든 가동 범위를 늘리는 연부조직 가동술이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유착 박리를 어떤 도구를 이용해서 friction을 줘서 장경인대를 구성하는 섬유질 조직을 재조직화를 유도를 해서 오래된 조직을 자극하고요, 회복 반응을 유도하는 데 쓰이는 게 이런 유착 박리술이에요. 모든 도수치료가 효과적인 건 아닙니다. 어떤 연구에서는 또 횡마찰 마사지라고 하죠. Cross friction 마사지가 보통 물리치료랑 비교했을 때 통증 개선하고 별 차이가 없는데 뭐 이런 연구도 있었다고 하니까, 도수치료를 받을 때는 그 부분만 딱 friction 마사지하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골반부터 시작해서 이 허벅지 외측에 있는 근육과 엉덩이 쪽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스트레칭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장경인대 복합체의 가동성을 향상시키고요. 우리가 러닝을 할 때 고관절의 내전이 되는 모멘트를 줄일 수 있는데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칭은. 이분은 지금 보면은 오른쪽 무릎에 장경인대 증후군이 있어서 이런 자세를 취한 거예요. 그러면 상체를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 고관절을 이렇게 내전시키는 자세를 해서 스트레칭을 해주면 큰 도움이 될 수가 있다. 실제로 제가 환자분들한테 스트레칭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하고 교육하는 자세이기도 합니다. 또 장경인대가 골반 쪽하고 허리 기능의 이상하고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부위까지 함께 평가하고 치료하는 게 전체적인 치료 성공률을 높여주는 방법입니다. 장경인대 증후군은요, 장경인대만 치료하는 게 아니고요, 그 관련된 근육하고 골반까지도 다 종합적으로 다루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그럼 스트레칭 말고 또 뭐가 필요하냐 말씀드리면 물리치료랑 운동요법이 반드시 병행이 돼야 됩니다. 아주 심한 경우에는 주사를 맞죠. 여기다 스테로이드 주사 같은 거, 아니면 아주 심한 경우 아니면 한 이 주 이내에는 증상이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을 해요. 근데 이게 근본적인 치료는 아닙니다. 그러면 진짜 핵심적인 치료는 뭐냐? 바로 운동이에요. 운동요법이 진짜 중요해요. 특히 고관절의 외전근하고 대둔근을 강화시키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남성 러너 같은 경우에는 고관절의 외회전근인 이상근 그리고 대둔근이 약해져 있다는 게 밝혀졌어요. 왜냐하면 러닝을 할 때 체중을 지지하는 역할을 이 대둔근과 이상근이 해야 되는데 이 근육이 약해지니까 밸런스를 잡기가 어려워서 장경인대 증후군이 발생한다라는 말을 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달리기를 할 때 충격을 흡수하고 자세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근육들인데 약해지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 그래요. 그래서 편측 스쿼트 같은 동작을 해서 고관절하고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키고 편심성 근수축을 훈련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고관절 강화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고관절 강화는 스쿼트 자세 개선에는 효과가 있지만 러닝 동작 자체에는 큰 변화가 없었다 그래요. 단순히 근육을 강화하는 건 좀 부족하고요. 러닝 자세 자체를 훈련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처음부터 해야 돼요. 치료 초기부터 급성기에도 적용을 해서 무릎에 가해지는 내전 모멘트, 그러니까 안쪽으로 기울어지는 힘을 줄이는 데 노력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몸을 약간 앞으로 기울이면서 걷는 게 좋고요. 두 번째는 무릎을 살짝 모은 채로 걷는 게 좋아요. 이 두 가지 연습을 해서 무릎 관절의 과도한 압박을 줄이고 고관절 제어 능력을 더 빠르게 회복시키는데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걸음을 걸을 때부터 고관절을 중심으로 움직임을 조절하는 개념을 도입을 하면은 나중에 본격적으로 러닝을 훈련할 때 훨씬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훈련이 가능하고요. 여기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cadence를 얘기하고 싶어요. 하이더샤이트 연구에 따르면은 cadence를 한 오에서 십 퍼센트만 증가시켜도 고관절의 내회전 모멘트가 감소를 하고 장경인대에 가해지는 장력이 낮아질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빠르게 짧게 딛는 걸음이 장경인대에 덜 자극적이라는 겁니다. cadence가 빨라지는 거죠. cadence를 높이게 되면 러닝 효율성도 좋아져요. 기록 향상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 신경 근육을 훈련을 통해서 cadence를 조절해주면 정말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 좋은 전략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는 운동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세 개의 단계로 설명드릴 거고, 첫 번째 단계는 개방사슬 운동이라는 거예요. 총 네 가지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 첫 번째는 clamshell 운동. Clamshell 운동 워낙 유명하니까 찾아보고 연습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mule kick이라는 동작을 하십니다. 요 그림 보시면 이렇게 엎드려 가지고 무릎을 신전한 상태에서 후방으로 차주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single leg bridge, 누워서 한쪽 다리로 브릿지를 해주는 거. 그 다음에 side step with band proximal to knee 해가지고 무릎에다가 밴드를 걸어서 사이드 스텝을 해주는 이런 운동을 해주면 도움이 되고요. 두 번째는 폐쇄 사슬 운동이라 그래서 체중이 실린 상태에서 한쪽을 지지를 하고 스쿼트라든가 데드리프트 같은 동작을 해서 제어 능력을 키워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한 쪽 다리로 지지를 하고 서서요, 아픈 쪽 다리를 이렇게 벽에다가 미는 거예요. 그림 보이시죠? 이런 운동을 좀 해주시고, 두 번째는 hip hike, 엉덩이를 들어주는 거, 엉덩이를 뒤로 빼주는 거, single leg 스쿼트하고 single leg 데드리프트하고 이렇게 한쪽 다리로 운동을 해주면 이 단계 운동이 됩니다.
마지막 삼 단계는 plyometric 운동인데요. 이거는 착지 훈련을 하는 거예요. 거울 앞에서 낮은 스텝 박스 같은 위에 서가지고 점프해서 양발로 이렇게 착지를 합니다. 착지할 때 의자에 앉듯이 엉덩이를 뒤로 빼는 느낌으로 탁 착지를 해주는 거예요. 그 두 번째 운동은 편측 측방 점프, single leg lateral hops. 한쪽 다리로 좌우로 점프를 합니다. 점프하고 착지하는 동안엔 골반이 이렇게 한쪽으로 흔들리거나 기울어지지 않도록 유지를 하면서 고관절의 안정성을 집중적으로 훈련을 해줘요. 여기에 이제 보행 템포 조절도 함께 하는 거죠. cadence를 지금보다 한 오에서 십 퍼센트만 증가시켜도 고관절하고 무릎의 스트레스를 줄일 수가 있고 장경인대에 가해지는 불필요한 장력을 확연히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장경인대 증후군은 단순히 마찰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기능적인 움직임, 그리고 신경 근육을 제어하고 하중을 조절하고 운동 전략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단계별로 훈련을 해야 원래의 러닝 수준으로 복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장경인대 증후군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설명드렸고 어떻게 운동을 해 나갈 것인지를 삼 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드렸어요. 무릎 바깥쪽이 아픈 장경인대 증후군 환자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운동 꼭 해보시고요. 즐기는 러너로 돌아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